수원의 효원공원입니다. 수원 효원공원이 이번에 공사를 끝내고 새 단장을 했는데요. 예, 공원 중간에 이런 모습이에요. 자, 여기 건너편에 저 멀리 담 같은 게 어렴풋이 보이는데요. 중국의 정원을 흉내내어서 만들어 놓은, 이름이 뭐더라? 무슨 원이었는데, 원화원? 월화원 아닌데 화원의 이름을 까먹었어요. 중국 정원, 중국식 정원 있고요. 아, 새로 바뀐 모습이 예쁘네요. 아이고, 자, 돌아서 보면 짠, 벚꽃이 펴있고 저기 멀리는 농구장이 있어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농구하러 많이 옵니다. 중국의, 아니지, 수원 효원공원을 소개해드렸어요. 짜잔. 자, 지금 두 번째 효원공원이고요. 효원공원에서 180도로 휙 돌면 이쪽은 이쪽 길이 보이는데 여기를 쭉 가면 경기도 문화의 전당이에요. 짜잔. 여기는 서쪽이지. 서쪽 이 길을 쭉 따라가면 나름 수원에서는 유명한 나혜석 거리가 보여요. 저기 멀리 불빛들 쭉 보이시죠? 나혜석 거리는 밝게 보이지는 않는다. 할 수 없고, 이번에는 동쪽으로 슉 돌면 저기 멀리 큰 차도가 있는데 차도 넘어가는 육교가 있고, 육교 넘어가면은 이 아파트, 이 아파트는 위브 하늘채라는 아파트. 이 근처에서는 가장 단지 규모가 크죠. 우리 집은 이 아파트를 지나서 영통구청 맞은편으로 가야 합니다. Let's go. 이번에는 세 번째. 아까 걸어온 거리, 예, 쭉 가면 나혜석 거리가 있다 그랬죠? 오른쪽 여기가 효원공원, 그리고 왼쪽으로 보이는 것이 저기 문화의 전당 위에 지붕이 살짝 보이고요. 이렇게 육교를 싹 건너와서 그 다음에 이쪽 도로, 이제 여기가 좀 넓은 도로인데 쭉 가면은 이제 이게 북쪽으로 가면 법원 사거리 쪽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또 내려가면은 이제 위브 하늘채로 들어가는 길, 그리고 이쪽도 큰 도로 이제 쭉 연결되겠죠. 남쪽으로 내려가게 돼 있는 길. 자, 또 계단을 내려가 보죠. 자, 네 번째. 아까 그 육교를 걸어 내려왔고요. 자, 보여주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우리 동네에서 제일 유명한 건물. 얼르려, 얼르려, 빛 때문에 잘 안 보인다. 빛이 너무, 자, 빛 뒤에 있는데. 아, 이 색깔 좀 봐. 이 초록색 너무 이뻐, 밤에 보는 게. <laughs> 짜잔, 이제 좀 줌을 해서. 이 건물입니다. 와, 이 건물이 뭘까요? 저 멀리 있는 건물은 삼성전자 본사. 삼성전자 본사 연구동. 저 연구동 앞에 중심상가가 큰 게 있는데 영통구청 옆에 여기는 수원 삼성 사람들이 있어서 상가가 먹고 산다고 하네요. 이제 두산 위브 아파트 안을 걸어갑니다. 끊을게요.